땅보여주는남자.
가족의 집을 찾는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땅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가보실 곳은 경기도 양평 단월입니다. 건강한 전원생활하시기 좋은 자리, 또 관리하시기 편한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 분에게 추천드린 곳입니다. 작년에 안내를 드린 곳인데요. 기존 합리적인 금액에서 추가로 대폭 인하를 하셨습니다. 가성비 좋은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눈여겨봐 주시고요. 자, 울창한 산숲이 감싼 곳으로 확 트인 산세 전망, 또 정남향, 햇살 좋은 자리입니다. 주변 송전탑, 축사 등 혐오시설이 없어 건강한 전원생활하시기 좋은 곳이고요. 하나로 마트, 농협, 복지센터, 교회, 레포츠 공원 등이 있는 단월면 소재지가 5분 거리로 가깝고요. 용문역, 용문버스터미널이 있는 용문생활권이 15분 거리, 또 용문산 관광지로 유명하죠. 용문산과 중원계곡과 중원폭포로 유명한 중원산이 가까이 있어 산타시기, 또 여가생활하시기 좋고요. 강원도 최고 시설 중 한 곳인 홍천 대명콘도가 17분 거리로 사계절 여가생활하시기 좋습니다. 또 낚시하러 많이 오시는 백동 저수지가 바로 인근이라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눈여겨봐 주시고요. 자, 이제 현황 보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토지면적 181평, 건축 연면적 20평입니다. 자, 건령 5년 된 건축은 현재 손보실 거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외관은 메탈 사이딩, 테라스는 합성목 데크 시공으로 주택 유지보수하시기 편한 것이 우리 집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구조는 단층 구조로 부부만의 실거주 용도, 또 가족 주말 별장 용도로 좋은 구조이고요. 모든 창 PVC 이중창 시공으로 단열, 방음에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바닥은 두터운 데코타일 장판을 선택하셨는데요. 내구성이 뛰어난 건 물론 보행감도 좋아 주택 전체 퀄리티를 올리셨습니다. 테라스 전체가 넥산 비막이 시공이 되어 있어 비 오는 날 상관없이 가족 모임 갖기 또 휴식 갖기 좋은 공간이고요. 맞닿고 있는 숲은 좋은 공기는 물론 다양한 작물, 약초, 또 나무를 키울 수 있어 소중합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가보실 현장에서 우리 주택의 좋은 점, 또 아쉬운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고요. 가시기 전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찾으시는 집 제가 꼭 찾아드리도록 더 힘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을 함께 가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만나기 위해 온 곳은 양평입니다. 경기도 양평 단월면에 제가 안내해드렸던 오늘 주인공 한번 다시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금액을 대폭 인하를 하셨습니다. 금액을 다시 한번 더 좋은 금액, 기존 금액도 좋았어요. 좋은 금액이었는데 거기서 더 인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안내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작년에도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들 보셨는데요. 위치가 참 좋습니다. 일단 햇살 좋은 자리, 지금 새소리 들리시죠? 예, 숲이, 우리 숲이 감싼 아주 좋은 공기를 받고 있는 좋은 자리입니다. 뒤에는 우리 숲 그리고 산 이렇게 있는데 저기 산이 우리 침범 우려가 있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장마철에 특히 더 그럴 수 있는데 다 돌산입니다. 돌산. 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침해 우려 전혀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많이들 보셨는데 왜 거래가 안 됐나 <laughs> 안 됐나 하시면 이제 금액도 좋았는데 다만 이제 도로도 포장은 잘 되어 있어요. 예, 포장 잘 되어 있는데 약간은 이제 가파르고 좁은 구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이 조금 이제 미숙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제가 조금 이제 추천드리긴 어렵고요. 나는 도로 여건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좋은 공기 그리고 전망. 자, 전망 보세요. 예. 자, 막힘없는 이제 산세 전망이 너무 멋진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햇살 좋고요. 남향. 나는 건강을 위해서 좋은 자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바닥 다 콘크리트 바닥, 콘크리트 바닥으로 관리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는데, 저는 그래도 전원생활 하시면서 잔디 정원이 어울리지 않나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나는 주말 별장을 쓰시겠다, 자주 다녀가시지 못한다 하시는 분한테는 자, 이게 관리하시기 더 편한 게 사실이죠. 그리고 우리 주택이 그래도 콘크리트 바닥이 괜찮은 게 보시면 전부 다 여기가 숲으로 맞닿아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갈 수 있고요. 우리 경계는 자, 이렇게 우리 철망 보이시죠? 철망에서부터 저쪽 석축 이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전부 다 우리 토지 소유입니다. 텃밭을 이쪽으로 쭉 쓸 수가 있고요. 저 안쪽으로도, 예, 저 숲으로도 이게 다 맹지입니다. 우리가 다 일부 다 사용하셔도 돼요. 안쪽 들어가셔서. 자, 이 멋진 숲을 우리가 일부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그냥 뭐 자연인이 되시는 거예요. 예, 자연인으로 사시겠다 하시는 분들, 대신 온전한 주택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자, 너무도 어울릴 오늘 주택입니다. 자, 이제 외부 조금만 더 볼게요. 자, 이쪽에 우리 파고라 공간, 세탁기가 여기 나와 있네요. 예, 그리고 파고라 공간, 수전 나와 있고요.
테라스 보겠습니다. 테라스가 너무 멋집니다. 자, 바닥 볼게요. 바닥이 크게 관리 안 하셔도 되는 게 합성목입니다. 이게 데크 합성목. 합성목 데크. 그리고 위에도 비마기 시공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손보실 게 전혀 없이 처음부터 집을 지으실 때 관리를 크게 안 하셔도 괜찮을 주택으로 처음부터 지으셨어요. 바닥도 합성목 데크로 시공하신 거 보면은 다 알 수가 있고요. 자, 이게 가족들 바베큐 파티 하시기 너무도 근사한 자리입니다. 예. 조명시설 잘 되어 있고요. 곳곳에 잘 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시간 갖기 좋고요. 자, 우리 주택 외부는 다 사이딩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테라스에서 보는 전망, 새소리밖에 안 들려요. <laughs> 너무 근사합니다. 예. 앞에 지붕 정도 보이는 전망인데, 뭐 이렇게 저쪽 앞 산세가 능선이 다 보이는 전망이라서 전혀 가림이 있다고 생각되지 않고요. 너무 시원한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장독자리 또 만드셨고요. 자, 우리 뒤에 공간도 좀 볼까요? 네. 자, 입구도 아주 크게, 크게 하셨죠? 예, 차량 오가시기 쉽게. 차고지 여기 쓰셔도 되고요. 차고지 따로 쓰셔도 되고, 여기 우리 끝집이어서 다 여기 주차하셔도 돼요. 손님들 많이 오셔도 전혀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 뒤쪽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예. 석축도 자연석으로 잘 쌓여져 있고요. 여기 뒤쪽에 비마기 시공만 쭉 하신다면 뭐 우리 적재할 곳이 좀 필요하다면 이쪽에 쭉 쓰셔도 되겠습니다. 여기가 워낙 넓으니까 주차는 밖에다 대시고 여기를 적재 공간으로 넓게 쓰셔도 되겠고요. 아, 전망 좋습니다. 예. 숲내음이 남달라요. 예. 여기서도 숲내음이 너무 좋은데 저 안쪽만 들어가면 정말 숲내음이 남다릅니다. 자, 우리 건축 외관 남향으로 창을 좀 많이 냈죠? 예, 남향의 장점을 잘 살린 게 보여지고요. 계단 3개 올라갑니다. 3개 올라가면 자, 우리 테라스 현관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자, 내부 들어왔고요. 자, 보시면 3중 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 신발장.
짠, 우리 주택 볼게요. 아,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예, 전체 우리 컨디션 저랑 같이 한번 면밀하게 세심하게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우리 보여지는 게 주방 투톤의 심플한 주방, 일자형으로 동선 편하고요. 상부장, 하부장 충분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거주하시기 충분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고요. 저쪽에 김치 냉장고, 이쪽에 우리 냉장고. 전부 다 보여지는 거는 전부 다 이전이 됩니다. 예, 전부 다 이전이 되고요. 이게 아쉬운 게 냉장고가 이사할 때 <laughs> 예, 조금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안쪽에 이제 공간이 있고, 예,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쪽을 센서등이네요. 수납 공간을 좀 넓게 만드시면 좀 더 깔끔한 관리가 가능하겠고요. 자, 보시면 이제 우리 남쪽 이쪽에 창을, 통창을, 픽스창입니다. 픽스창을 갖고 있는데요. 자, 우리 멋진 여기서 산세 전망, 시원한 전망을 자, 여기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침대를 여기다 놓으셨는데 손님들이 오시면 여기서 같이 주무시고, 근데 여기 소파짜리죠? 네, 소파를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모던한 조명도 주택 가치를 자, 한껏 올리고 있는데요. 아, 이게 나무향이 너무 좋아요. 예. 건강한 나무향이 참 좋고요. 주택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예, 전혀 손보실 게 없어요. 와서 보시면 예, 그대로 느끼실 겁니다. 자, 우리 주방도 한번 볼게요. 예, 컨디션 보는데 이쪽에 우리 가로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고요. 자, 이제 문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방이 두 곳이에요. 방 두 곳. 아, 넓은 방입니다. 이게 넓은 방. 자, 이것도 이전이 됩니다. 이거 안마기. 난 필요 없다. 좀 치워달라면 치워주시는 건데, 예, 그대로 이전이 되고요. 이게 그냥 편안한 방으로 쓰시기 좋고요. 남쪽으로. 자, PVC 이중창입니다. 이중창. 자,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PVC 이중창. 집이 지금 오늘 뭐 여름이니까 당연히 덥죠. 더운데 들어오니까 시원해요. 예, 아주 시원합니다. 습한 것도 없고요. 여름에 시원한 집은 겨울에도 따뜻해요. 예, 따뜻합니다. 지금 우리 집은 단열도 굉장히 좋겠구나라는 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게 곳곳마다 자, 이게 조명 컨트롤러를 다 여기다가 컨트롤을 안방에도 이따 보시겠지만 컨트롤을 곳곳에다가 놓으셔갖고 여기서도 어디에 있든 조명 전부 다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고요. 자, 우리 또 방 한 곳 더 보겠습니다. 여기는 한쪽 벽이 전부 다 붙박이장이에요. 좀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됐는데 저희 한쪽이 다 붙박이장이네요. 여기도 남향 창 있고요. 이중창. 아늑해요. 예, 전체적으로 아늑한 편안한 느낌이 좋습니다. 자, 바닥도 관리하시기 편하게 선택을 하셨고요. 자, 우리 욕실 봐야죠. 예, 욕실. 욕실 꽤 넓네요. 예. 온수기가 따로 있네요. 예, 전기 온수기. 보일러 가동을 온수만 쓰겠다면 보일러 가동을 따로 안 하고 그냥 온수만 쓰셔도 되겠고요. 에너지 효율도 굉장히 생각을 하셨어요. 예, 에너지 효율도. 자, 우리 주택 컨디션 다시 한번 면밀하게 보겠습니다. 와서 보시면 아실 겁니다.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예, 신축이라 할 정도로, 여기도 보시면 다 컨트롤. <laughs> 예, 전 이런 배려가 굉장히 보여지더라고요. 자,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고요. 나는 우리 가족만의 그냥 미니멀한 실거주로도 좋고요. 두 분이서 오셔서 아주 공기 좋은 곳에 편안하게 두 분 실거주 하실 곳을 찾는다. 관리하시기 편한 곳, 그런 거 찾아도 괜찮겠고요. 그리고 난 자주 오가지 못한다, 그냥 별장을 쓰시겠다, 그런 분한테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몇 달 안 다녀가도 외부도 그렇고 뭐 크게 손보실 게 없어요. 예. 네, 지금까지 저와 경기도 양평 단월 오늘 주인공과 함께 만나 보셨습니다. 일단은 우리 숲, 좋은 공기를 제공받는 우리 숲으로 감싼 마을 전원주택이고요. 가장 끝집입니다. 가장 끝집이어서 프라이빗한 전원생활하시기 좋고요. 또 바로 옆에는 저렇게 우리 울창한 숲이 연결되어 있어서 숲을 이용하시기도 좋고요. 안쪽에 우리 나무라든가 약초 뭐 이런 걸 심어서 재배하셔서 건강한 전원생활하시기 좋은 자리입니다. 나는 좀 관리하시기 어려움이 좀 있다. 특히 전원생활이 이제 뭐 예를 들어 처음 하신다, 좀 관리가 편한 곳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도로가 저는 이제 많이 이런 길을 다니다 보니까 <laughs> 크게 어렵진 않은데 처음 오신 분들은 조금 가파르고 조금 좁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도로 포장은 잘 되어 있습니다. 도로 포장 문제 없고요. 근데 난 도로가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 어렵고요. 나는 건강을 위해서 좋은 공기, 또 숲이 있었으면 좋겠다, 햇살 좋은 자리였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또 관리하시기 편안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건축 컨디션 보셨지만 너무 좋죠. 예, 손보실 거 전혀 없습니다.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그렇고 손보실 게 없어요. 자, 그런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겠고요. 또 물 말씀 안 드렸는데 상수도입니다. 광역 상수도 쓰고 있어서 물 사용도 좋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땅 보여주는 남자였고요. 금액을 기존 금액도 좋았는데 한 번 더 낮춰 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 금액은 더 이상 조정이 안 되는 고정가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너무도 좋은 금액에 다시 물건을 주셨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은 아침 7시에 올라옵니다. 구독 안 하고 보신 분들 구독하고 보시면 아침에 자, 우리 영상 만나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땅 보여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